뭐 기절하고 이러면 안 살려준대. 맞아가지고 막 기절하고 그러면.
사람 없는데?
여기서 뭐 설마 기절하고 그런 아이들 있나? 없지?
왜 이거 기절하면 안 살려줘 진짜.
그 노인간 아닙니까? 여기서 기절하면.
아!
수렘.
<laughs>
<laughs>
아, 아!
<laughs>
뭔데?
내가 주먹으로 때렸는데
<laughs> 아, 개웃기네. 근데 꼭 이런 얘기 하잖아. 떨어지.
<laughs> 맞지?
아, 진짜.
빨리 파밍해야지.
AK 있었으나.
AK 들고 이씨.
AK 버려놨어.
템 못 먹는다. 피 채워야 돼서, 씨불.
<laughs> 와! 안돼! 아! 지나갔다. 오, 오, 오.
아니, 내 거.
안돼! 내 씨, 안돼! 씨.
<laughs>
씨.
민규 망함 어떡하는데?
민망.
움프 들고 있다.
민규 AK 줄까?
어, 오케이.
민규 여기 M4 있다. 여기 와.
민규 구상 있나?
응, 금방 한 개 먹었다. M4 어디 있나?
M4 핑해.
응,
AK 쓰려면 여기 오고. 90발 AK. 그걸 보고.
야, 여기 승지 100개 있음.
됐어.
필요한 사람 없지? 빨리.
민규 M4 발견 못했나?
찾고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정면. 145 여기.
응, 응. 응?
저기.
아,
<laughs> 응? 응? 가자.
응.
빨리 길 못 찾지 말고 빨리 내 따라온다.
킬 댐 찾지 이제. 민규 오탄 몇 발 있는데.
20발.
<laughs> 20발?
<laughs> 또 어떻게 20발 가지고 있을 수가 있는데.
장전하고 20발.
아.
아. 정재는?
나는 괜찮아. 한번나.
민규
어, 오케이. 고.
나가자 이제. 근데 뚝배기가 없노. 일로 나가야 되는 거야 이거?
버기 발견.
자기장 나쁘지 않은데?
어.
그래도 괜찮네.
이럴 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중골박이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이럴 땐 그냥 중간 가서 엎드려야 돼.
아, 엎드리면 좋다, 근데.
<clears throat> AR 대탄 필요한 사람.
없어.
없다고?
응.
여기 탄 넣어줄까? 탄 개 많다네.
응.
이제 너 이제 넉넉하지?
응, 응, 응.
아, 근데 뚝배기 못 받나, 일뚝이라도.
못 봤음.
아, 쌈빵인데. 근데,
자, 터트림, 정제가.
강철 주먹.
아,
커리 쪽으로 가자.
오케이. 민규 약간 커리 마음의 고향 됐나?
아, 나 커리 닦아야 한다.
어.
<laughs>
아, 근데 뚝배기도 실화가, 진짜. 아, 개반데.
싸우다가 머리 스치면 가잖아.
그러니까, 한 방인데, 이거. 어, 일뚝 날까? 큐비 모르겠다. 대탄 필요한 사람, 아니, 대탄이래. 배율.
민규 있어?
응, 있어.
어, 그럼 나 줘. 어, 씨발!
왜?
야, 적 붙었다.
아, 그러니까 혼자 왜 이상한 데 가가지고, 씨.
와!
조랄, 5초 전.
<laughs> 어?
어?
와!
한 명이?
바로 컷이지?
어, 솔코드 개미친 새끼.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잘했다, 잘했다.
<laughs> 조랄 5초 전, 씨발.
새끼가 <laughs> 나한테 까불어, 이 새끼가. <laughs>
야, 조랄맨이 조랄을 하지 않다니. 초심 잃었네.
당연하지. 야, 씨. 와, 씨발, 저긴 줄 알았네, 이 씨발. <laughs> 씨발. 개 놀랬네.
<laughs> 야, 아드레날린. 여기 아드레날린.
아, 뭐, 너,
근데 3배 먹었지, 바닥에 있는 거.
4배 먹었어.
오케이.
화염병.
5탄 좀 챙겨라, 5탄.
이 새끼 붕대 25개 뭐하는 새끼지?
그러니까 미라 새끼야, 이거.
7탄 다 버려야겠다. 다 버려.
어? 존나 아까운데?
의미 없다. 우리한테 의미 없는 거다.
하이나이네.
우리는 계획대로 커리 가자.
오케이.
야, 구상 모자란 사람 없나?
구상 하나도 없다.
대탄 버리는 거입니다. 먹어도 돼?
어, 버리는 거.
와우.
구상 없다.
구상 없나? 오케이. 한 개도 없나?
어, 연계. 나이스.
도핑 한 개도 없는 사람 있나, 혹시?
나 211.
내 왜 가방 하나지? 가방 1렙이지 왜?
오케이, 오케이. 시체에 이 가방 있어.
어, 나이스.
어어.
솔코드 진짜 미친놈이네, 저거.
가자.
근데 창문에 서 있었거든. 눈 마주쳤는데 그냥 달려옴.
<laughs>
<laughs>
그 새끼가 조랄맨이었네.
응.
어.
니보다 더한 조랄이다.
미친놈이네, 완전. <clears throat>
수직 손잡이 필요한 사람?
뭐야, 죽였어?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 아, 이
<laughs> 욕 찰진 거 보소.
분노스.
머가리 필요한데, 머가리, 앞머가리.
아, 진정.
나 M56에 있는 거 빼줄까?
어, 있어.
세컨 총에 있는 거 빼줄게.
아, 걔 하나 있어.
아니, 근데 M4에 있어.
아, 그래?
어, M4랑 M16이야.
오케이.
어.
나 있다.
<coughs> 아, 자기장 좀 이상한데. 꼭 이렇게 반 갈려있으면 내가 없는 쪽으로 잡히더라. 차 소리 W.
응.
위에 새 왔다.
여기 사람 없나? 없네. 5탄 더럽게 많네. 수류탄 없는 사람.
있어. 우와! 개새끼! 개새끼. 210!
저 집에 있나?
아니, 집 아니었는데.
나한테 안 보이는데?
우와! 숲임! 바위나 이쪽 같은, 숲 같은데. 우와, 씨발! 우와, 씨발! 우와, 개새끼!
나한테 안 보인다.
아... <clears throat>
바위 뒤인가?
그런 것 같아. 쨌음. 새끼 존나 끝까지 쏘네.
안 보이는데?
212도 다 걸린다.
빠지자. 저쪽 언덕으로.
가자.
아, 제발 다리만 안 건넜으면 좋겠다.
사람이 있네. 앞에 사람이 있네.
<clears throat>
응.
뭐고, 위에 50, 75,
가깝다.
위쪽.
110.
우리 들어가자, 숲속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여기 식생 때문에 안 보이겠다.
붙어, 집.
아니, 이렇게 엎드려 있는데? 치코리타 중. 좀 나갔다.
아, 바로 앞인데.
330.
식생 건너 바로 있는 듯 맞지?
응.
여기.
쏘는 거 다 잡는데. 우리 235로 뛸까? 아, 애매한데. 애매하다.
존나 애매하다. 그렇다고 지금 또 집을 안 가기엔 나중에 들어가면 집에 있는 새끼들한테 뒤지겠지? 집 뛰자.
그래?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음. 지금 뛰든 나중에 뛰든 있으면 조라림. 없다. 이만큼 뛰었는데 안 쏘는 건 없음.
응.
들어가야 한다 이거. 집 먹고 기다릴까? 아니면 집 지나서 계속 뛸까?
위에 언덕에 사람 있잖아. 뒤에도 사람 있고.
씨.
SLR.
실탄 여유 있는 사람?
실탄이 한 발 높다.
오케이.
딴 데 털어보면 나올걸?
어? 발소리 들었는데 방금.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한 팀 다 했어! 와, 씨발, 좆됐다!
아니다.
와, 제발! 와, 뒤질 뻔했네.
아, 뚝 닦았는데, 씨.
나한테 안 보이는데.
오케이.
아, 개새끼 뒤질 뻔했네.
아, 온다. 한 명 붙고 한 명 뒤로 빠졌어.
준현이, 내 앞 건물 붙었어.
어.
내 건물에 붙었어.
오케이. 밖에 있는 애 보고 있다, 지금.
도로 쪽으로 붙었는데, 안쪽으로.
응, 한 명 분다 했잖아 내가.
어, 거기서 보면 보인다, 이제.
오케이, 확인. 아, 씨, 새끼. 타고.
카고 안 보인다. 아, 이 새끼 쏘고 싶은데 돌 뒤에 딱 숨어 있다. 한 명 더 본다. 한 명 더 본다.
어?
뒤.
총. 나이스! 아까 위에 있던 새끼였다.
오, 또 본다. 또 본다.
아, 씨발 새끼. 아, 개 아프네. 오케이, all kill. 이 스쿼드 끝났네. 딴 스쿼드인데, 이제.
응.
이게 다 잡았어?
아니다, 아니다. 한 명 더 있다.
2, 1. 내 구상 먹을게. 바로 싸워.
여기 어디 있대?
와, 씨발, 갑바 터졌다, 씨.
한 명 이 새끼 누웠다. 가파 뒤에 있다. 그리고 한 팀 더 있다. 한 팀 더 있다.
야, 우리 지금 길 건너 들어가야 돼. 285로 뛰자. 저 뺄 수 있으면.
응, 저 돌 뒤에 있다, 지금. 하나.
왼쪽에서 쏘니까 바로 나가야 돼. 나가다 폭탄 던지 바로 나갈게.
야, 쟤 쬐어, 쟤 쬐어.
돌 뒤에 하나.
응. 헤드샷. 한 명 더 있어.
돌, 저, 345.
아, 내 피 채야 된다. 아.
어느 방향인데, 애들.
한 명 눕혀서 킬 떴고.
3, 4, 5 이쪽인데?
올라간다. 445. 돌 뒤에.
확인. 야, 우리도 그냥 들어가. 285로. 들어가, 안 보인다. 이쪽으로 넘어오면 안 보여. 각 안 벌려. 이쪽으로 오면 돼, 그냥. 지나와. 들어가야 돼, 우리.
야, 수류탄 5개 다 갈겠다, 씨.
일단 집 먹어. 집 먹었다 움직일까? 아니면 숲으로 사라질까? 애매한데. 집 먹었다가 자기장 보고 움직일까? 오케이.
그렇지. 근데, 아, 집 존나 위험한데, 여기.
위험하지만 어쩔 수 없다. <laughs> 이 새끼들. <laughs>
올라온다. 195. 195 쪽에 있어.
확인.
나무 뒤에 있어.
발 앞에 돌. 발 앞에 돌.
내 뒤 볼게.
170 발 앞에 돌. 밑으로 빠진다. 밑으로 돈다. 밑으로 돈다. 컷.
나이스.
어디 들어 올라가노? 미친 새끼.
와, 자기장!
개떡상. 다 내려와야 돼, 애들. 근데 아, 집 안에 있으면 위험하거든?
아, 저 앞에 옮기자. 집 앞으로. 예.
내가 뒤 보다 갈게. 들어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뒤 더 이상 안 봐도 될 것 같아. 지금 자기장 졸라 아픔.
아니, 이쪽, 내 쪽 말고 내 오른쪽, 이쪽에.
오케이, 오케이.
졸라 싸우네. 야, 혹시 뭐 던질 거 있나? 던질 거.
나 수류탄 2개.
하나만 줘. 오케이.
저 망루가 중앙이네.
망로 자리 개좋노.
왼쪽에 한 팀.
자기장 끝.
어때?
바로 앞 자기장 끝.
280.
바위 쪽인 것 같은데.
응.
뭐고? 자기장 들어왔나요?
개 아파, 씨.
뭐고? 와, 개 아파. 지금 뒤집어 했네.
와, 좆됐다. 야, 자기장 망했다. 씨.
왼쪽으로 깎아야 돼.
오른쪽으로 가는 게 낫지. 오른쪽에 한 팀이고.
왼쪽에 한 팀 있어. 싸움, 싸움.
고!
어디든 가야 되는데 위치를 알고 있는 쪽으로 가는 게 안 나을까?
왼쪽, 왼쪽 깎자, 왼쪽 깎자.
왼쪽 깎자. 오른쪽 길 싸우네. 내 바로 앞바위에.
아, 왼쪽. 개 딸핀데, 저거.
연막 아니야?
섬광.
330. 폭 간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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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저 하나 있어. 시체야? 시체네.
폭 먹어야 돼, 폭 먹어야 돼. 아, 폭탄 없다. 씨. 8명 생존.
내가 왼쪽 끝 보고 있을게. 애들 반대쪽 끝에 있겠구만 뭐. 지들끼리 싸우네. 지금 천천히 우리 지금 뒤에서 문 닦아서
Kill.
나이스 비교. 나이스.
한 스쿼드 남았나?
기절한 상태거든?
내 밑에 있다. 기다려봐. 나무, 나무, 밑에 나무.
어, 75 나무. 야, 라스트 하나다. 75 나무 하나.
나이스.
나이스! 이렇고. 우리 왜 잘하노?
와, 지렸다. 4kill 했음.
야, 미쳤다.
와우.
서근하노?
와우, 뭐, 간단하네.
이번 판쪽 버스 탔다, 이번 판쪽.
<laughs>